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은 구약 백십이 페이지입니다. 한 절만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네, 우리가 창조적으로 볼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의 피조물에 불과하다, 이렇게 어제 증거한 바가 있습니다. 버러지나 흙이나 나무나 돌이나 이런 건 우리가 아무나 때나 가공을 하고 버려도 되고 또 꺾어도 되고 잘라도 되고 뭐 우리 마음대로 이렇게 같은 피조물이만 아무렇게나 이래 상대하고 태우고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는 그런 피조물에 불과한 우리들입니다. 그런 창조물 밖에 되지 않는 존재들을 하나님이 창조할 때부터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시고 또 우리를 그 목적대로의 사람을 만드시기 위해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기르시고 살도록 보존하시고 또 보존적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것된 우리로 이렇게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일을 하고 돈을 벌고 이런저런 것을 취하는 그런 모든 것들의 원재료도 다 하나님의 것인데 아무런 하나님이 대가도 취하지 아니하시고 은혜로 이렇게 창조적으로 보존적으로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런 창조적으로 보존적으로 하나님의 것이지만은 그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그 뜻대로 하나님의 아들된 삶을 살지 않고 하나님같이 스스로 되려고 죄를 범하고 불의를 행하고 하나님과 원수되어져서 모든 만물들 중에 가장 거짓된 그런 존재가 되어져서 멸망받을 뻔한 우리들인데, 이런 멸망에서, 완전한 멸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창조주가 우리를 보존하시는 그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사람 되어 오셔서 십자가에 벌거벗고 참 피 한 방울도 남기지 아니하시고 완전히 피 흘려 우리를 구속하신 그 구속하심으로 우리는 또 주님의 것이요 주님은 우리의 주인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창조적으로도 또 이렇게 대속적으로도 순전히 주님의 것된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것된 우리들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님의 것된 것을 주님의 대속으로 주님의 것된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 대속에 감격해서 그 대속의 은혜를 생각하니까 참 자기는 몸둘 바를 모르고 늘 눈물을 흘리면서 감격해서 어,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주님의 대속을 받을 때는 뭐 그때는 잠깐 어, 참 대속이 이렇게 해서 내가 주님의 대속이 됐구나 하는 것을 잠깐은 알지 모르겠으나 늘 자기의 그 행위가 옳고 바르고 충성하고 참 깨끗하고 바르게 살고 어, 이렇게 살다 보면은 어, 주님 앞에 아주 당당하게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그 행위는 마치 포도원 그 품꾼 중에 아침에 일찍 불려온 사람과 같다. 이렇게 어제 증거한 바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또 탕자 비유에서 어, 아버지에게 한 번도 그 명을 어긴 적이 없는 열심히 일한 그 장남과 같다. 이렇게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참 주님의 대속을 생각하니까 늘 감격해서 자기의 몸둘 바를 모르고 뭐 옳은 일을 한다고 했어도 그것, 그것이 자기의 불충으로 자기의 부족함으로 혹 주님에게 오히려 누가 된 게 없나 이렇게 늘 몸둘 바를 모르고 사는 그 사람은 마치 포도원의 마지막으로 불려온 그 사람의 입장과 같고 탕자 비유에서 어랑방탕하고 살다가 돌아와서 어, 아버지에게 참 그 집, 그 집의 종 중에 하나 또 짐승 중에 하나같이 나를 여겨달라 할 만한 그런 탕자와 같은 그런 사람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주님은 그 두 종류의 사람에 대해서 주님이 우리 대할 때에는 대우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참 연약하고 부족하고 늘 주님의 은혜로 살고 있다 하는 그 사람과 참 자기가 나는 할 만큼 했고 열심히 했고 충성했고 참 깨끗하게 살고 있다, 이렇게 당당하게 사는 사람과 주님이 대하는 대우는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도 잠깐 증거했지만은 바울도 고린도전서 구 장에 보면은 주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그런 고생을 했습니다. 어, 고문과 고형을 당하고 여러 번 죽을 뻔한 일을 당하고 헐벗고 굶주리고 또 바다의 위험과 이방의 위험과 참 광야의 위험과 참 불 속의 그 위험, 어, 그런 것을 많이 당해서 누구보다 참 수고했고 어, 참 신약시대를 개척한 최고의 위인이라 할 만한 그런 사람이지만은 자기는 주님이 사람 되어 오셔서 십자가에 대속을 한 그 대속을 생각할 때 나는 할 일을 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지 않고는 참 견딜 수가 없고 그렇게 했지만서도 자기는 죄인 중에 계수죄인이다, 이렇게 하는 것을 성경에 볼 수가 있습니다. 노년에 가면 갈수록 자기는 그것을 더 강조하고 있는 것을 성경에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님은 거기에 대한 대우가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본문에 나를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하는 이 말씀은 바로 그런 뜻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켜서 당당한 대우를 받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은 원치 않습니다. 물론 계명을 지킨, 지키면은 그 지킨 대로 그 계명은 우리와의 계약이기 때문에 그 계약대로 분명히 주님은 대우를 하고 갚아주시고 또 영원히 그것을 틀림없이 보존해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심는 대로 갚아준다. 내 행위의 열매를 먹으리라. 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르리라. 이렇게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네가 나를 사랑함으로, 이 사랑함으로 하는 그 모든 그 신앙의 그 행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갚아줄 때에 어떻게 갚아주느냐? 계약적으로 갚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네가 나를 사랑함으로 내 계명을 지켰으니 나도 너를 사랑함으로 영원히 갚아주겠다. 사랑함으로 모든 것을 은혜적으로 줄 때에도 영원히 사랑함으로 대우하고 영원히 사랑함으로 존대하고 사랑함으로 영광스럽게 하겠다. 아, 여기에 어떤 조건이나 만약에 수가 없고 오직 사랑적으로 영원히 사랑함으로, 우리가 자식을 대할 때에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담긴 어, 그 교훈과 베품과 사랑이 담긴 그 자식을 대하는 것과, 그저 내 자식이니까 우리 부모로서 해야 되겠다는 그 의무적으로 하는 것과는 분명히 다르고 자식도 그것을 크면서 어, 느낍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은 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사랑입니다. 나를 사랑함으로 내 계명을 지키는 자는 영원히 영원히 에, 거기에 사랑을 가지고 갚아주시겠다. 아, 사랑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나도 사랑함으로 갚아주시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 뭐 어, 계명을 지키고 충성하고 또 연보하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충성하고 봉사하고 했으니까 내 할 만큼 했다. 이렇게 해서 사람 앞에 당당하고 교회에서 당당하고 또 자기 지위적으로 당당하고, 네, 그것도 좋지만은 그것보다도 주님 앞에 대속을 생각하니까, 했지만은 주님의 대속을 생각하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 항상 어, 부족합니다. 내가 어떻게 더 충성할까요? 내가 어떻게 또 주님 앞에 희생을 해야 되겠습니까? 하는 그런 주님의 대속의 공로를 생각해서 여기에 감격해서 어, 그 주님을 사랑함으로 주님의 법칙대로 주님이 요구하신 대로 이렇게 충성하면서 산다면, 그 사랑으로 그렇게 한다면은 그러면 주님도 나를 사랑함으로 나를 대우할 것이고 사랑함으로 갚아주실 것이고 사랑함으로 나를 영원토록 어, 영광, 어, 사랑의 그 영광의 구원을 우리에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어떤 면보다도 주님의 그 대속을 사랑하면서 그 사랑을 생각하면서 감격해서 어, 참 남은 신앙생활을 잘하고 주님 앞에 사랑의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어, 복된 개정교인들이 되도록 힘을 써야 되겠습니다. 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